노랑앵무와 파랑앵무예요. 근데 파랑이는 저랑 좀 친화력이 있어서 어, 아프게 안 물어요. 살살살 물고, 그리고 이제 놀기도 해요. 가끔 놀기도 하는데, 그 노랑이는 온 지 얼마 안 됐고, 얘는 이제 그 사람하고 친하지 않아요. 주인이 두 번인가 바뀌었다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잡을 때 좀 세게 잡으면 안 되는데 좀 세게 잡았더니 저를 저하고 그다지. 근데 소리는 주로 노랑이가 엄청 잘 내요. 그리고 파랑이는 원래 짝이 있었는데 짝을 짝이 먼저 죽었어요. 그래서 묻어줬거든요. 산에. 산에 묻어줬는데, 근데 이제 그 파랑이는 이제 그 혼자 있길래 노랑이랑 같이 넣었더니 싸, 싸우지도 않고 둘이 수컷인데 엄청 친하더라고요. 그리고 잘 지내고 있어요. 팔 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, 얘는. 근데 가끔 이제 <laughs> 꽁지가 길어서 꽁지도 좀 잘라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발톱도 간혹 길면은 끝에만 아주 조금, 많이 자르시면 큰일 나요. 왜냐하면 혈관하고 연결돼 있어서 많이 자르면 안 된답니다. 그 잘라주고 하긴 해야 돼요. 근데 노랑이는 그 모란앵무처럼 싸나워요. 모란앵무가 싸놨거든요. 근데 어, 모란앵무처럼 좀 <laughs> 싸나운 편인데, 근데도, 근데도 이제 그 뭐 그다지 그 둘이 노니까 어차피 놔두면 그다지 뭐 상처가 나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. 얘네들은. 상처가 나거나 하는 건 아닌데 귀여워요. 한 팔 년, 몇 살까지 살까요? 작은 새는 수명이 짧아서 오래 살았으면 좋겠는데, 어, 견과류는 간혹 좀 부셔서 주고, 그 다음에 주로 모이를 주는 편이에요. 매일 갈아주고 물 주고. 근데 건강히 오래 사는 거 보면 신기하답니다. 나름. 그 죽기도 하는데 죽을 때 얘네들은 밥을 먹다 죽든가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새를 키워보니까 아주 깨끗하게 죽더라고요. 죽는 것도. 근데 원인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원인, 왜 죽었는지는 원인 잘 모르겠더라고요. 아무튼 새도 키워볼 만한 종류에 들어갑니다. 뭐 화분 하나, 새 하나 이런 식으로 키우시면 되죠. 노랑이 물면 아파요. 쟤는. 아파서 제가 잘 만지지 않고, 파랑이는 이제 물어도 그다지 아프지도 않고, 그래서 어, 아프지 않아요. 전혀 얘네는. 얘는. 근데 노랑이 물면 따끔따끔한데 상처는 또 안 나요. 상처는. 안녕하세요. 꽁지를 바닥에 끌고 다니면 약간 커팅을 해준데 금세 또 자란답니다. 노랑이야 파랑이에요. 그네도 잘 타고 잘 놀기도 하고. 노랑이 보세요. 저 <laughs> 하루 종일 저렇게 지저겨요. 뭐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 보세요. 하루 종일 뭐라고 하죠. 옆에 와서. 노랑이 다른 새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주인이 두 번 바뀌었다 하고 한 마리, 한 마리만 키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다른 새를 본 적이 없는 듯 파랑이랑 저렇게 열심히 친하니.
자, 신기하네요. 얘는 레인이에요. 레인이. 레인인데 제가 이유식해 키운 애예요. 레인이. 안녕하세요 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해보세요. 레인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얘는 레인이 이렇게 삐쭉삐쭉한 거는 이제 털갈이, 털 보시다 이제 삐쭉삐쭉하면 이건 털갈이 하는 거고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누구예요? 근데 같이 합사를 시키시면 안 돼요. 모란앵무가 쟤네를 물면 사단 납니다. 사단. 큰일 나요. 그 모란앵무는 부리가 강해서 물리면은 그 큰일 나요. 그러니까 같이 절대 사랑앵무와 모란앵무를 키우시면 안 됩니다. 또 날아가네. 일로 와요, 일로 와. 가면 날아가면은 응갈 소지가 있어서. 음. 근데 이제 파랑앵무는 그 잘, 잘은 전, 잘 어려서부터 키운 애가 아니라 어, 레인이처럼 그렇게 잘 날진 못해요. 레인아, 일로 와, 일로 와. 어, 잘은 날진 못해요. 아무튼 레인이는 근데 이제 나무 위에 올라가면은 못 내려올 것 같아서 윙컷은 안 했거든요, 얘네들은. 근데 나무 위에 올라가면은 내려오지 못할 것 같기도 해서. 근데 새가 밤에 안 나는데 밤에 새장 쪽으로 레인이가 다시 날아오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 밤에 완전히 안 나는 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까치도 밤에 푸드덕 푸드덕 하면서 뛰어올리기도 하거든요. 근데 까치는 새장이 좀 작아요. 큰 새장을 구해서 넣어줬어야 되는데 새장, 새장이 좀 작은 듯해요, 까치는. 그래서 제가 윙컷을 좀 해줬는데 까치가 좀 작더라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